아, 자격증.
시작하자. 주경야독. 주경야독.
기능사도 주경야독, 기사도 주경야독, 기능장도 주경야독, 기술사도 주경야독.
자격증 주경야독으로 끝내자.
합격!
이게 뭐라고?
합격!
4페이지 하면 넘어가네, 그죠? 4, 4, 16. 3페이지에서 3페이지 반, 절반 정도. 네. 이거 이 정도가 적정한 수준 아니겠느냐. 어떤 때 그림 그리다가 또 기분 좋은 거 자기가 분석적으로 더 입체적으로 더 할 게 있는 그런 문제 같으면은 조금 더 길게 답을 쓸 수 있는 자신 있는 게 있으면은 그런 것은 뭐 3페이지짜리도 있고 때로는 4페이지짜리도 있을 수 있어요. 4페이지. 다른 데서 3페이지, 4페이지 뭐 섞다 보면은 13페이지, 14페이지 가겠지, 전체적으로. 그런 식으로 그 먼저 결론, 먼저 그 문제 형태를 먼저 얘기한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전략으로 잘 이용할 것이 13문제 중에 3문제는 정의 모르는 건 버릴 수 있다는 거. 다 알고 시험 보라는 거 아니에요? 13개 중에 자신 있는 거 순서대로 10개만 작성하면 되는 거다. 또 25점짜리는 6개 줄 테니까 그 중에 4개만 선별해서 해보고 정의 모르는 2개는 버려도 버리세요. 이걸 언제나 염두에 둬서 그 본인 그 공부 준비할 때, 공부할 때도 그걸 염두에 두고 시험장에 가서도 그렇고 임박해서도 그렇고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제가 나오는데 여튼 그래서 이런 기술사를 우리가 이제 준비해가지고 빠른 시일 내에 합격을 해야 될 거 아니냐 이거지. 그 외 면접은 나중 얘기해요. 면접은 면접 때 얘기하자고요. 면접까지 여기서 얘기할 필요는 없죠. 그럼 어떻게 전략이에요, 전략. 전략을 준비 방법. 근데 전략이지, 이게 뭐. 전략과 전술을 어쩌고 하지만은 하여튼 전략의 전체적인 입장에서는, 맥락에서는 전략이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떻게 해야 시간 단축을 하느냐. 절대 여러분들 그 공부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 같으면은 이 전략을 잘 짜야 돼요. 막 성급하게 계획을 짜지 말라고. 전략은 계획도 필요한 거 아니야. 그죠? 내가 언제부터 언제까지는 뭐를 하겠다. 언제부터 그 다음에 뭐는 그 다음에 뭐를 정리하겠다. 뭐를 하겠다. 이거지. 근데 이거 할 때 너무 성급하게 하지 말고. 사람이 여유가 있어야지 공부가 기본 이론적으로 이해가 되고 분석적이 되고 입체적이 되고 체계화 되는 거지. 너무 여유 없이 시간이 쫓겨있고 나는 이번 여기까지 무조건 해야 돼. 오늘 여기까지 해야 돼. 한 달 동안 여기까지 무조건 다 해야 돼. 그래서 6개월 이내에 빨리 붙어야 돼. 그러다 보면 체계적으로 머리에 지식이 쌓이지 않는다 이거죠. 그래서 게으르지는 말되, 계속 얘기하지만 게으르지는 말되 서두르지 말아라. 아니 기술사 일반적으로 기술사인데 우리 소방 쪽에서 뭐 어느 분야나 마찬가지지. 기술사라면 최고의 자격 아니냐 이거죠. 그걸 그렇게 6개월 내에 붙겠다고 의욕은 좋지만은 본인 건강도 해치고 또 차곡차곡 쌓이질 않아서 끝까지 완주하기가 어려워요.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뭐 시간이 뭐.